오늘 하나님의 말씀은요, 에스겔 삼십칠 장 일 절에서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 삼십칠 장 일 절에서부터 십 절입니다. 제가 한 절, 성도님들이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가 내게 이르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또 내게 이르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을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할 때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아멘. 아멘. 항공회사 중에 선교사님들과 그리고 또 외국인 근로자들에게 효자 노릇을 하는 항공사가 있습니다. 어딘지 아세요? 네, 모르시죠? 에어아시아가 <laughs> 있습니다. 굉장히 저가 항공이고요. 말레이, 말레이시아의 저비, 저비용 항공사로 굉장히 유명한 항공사입니다. 처음에는요, 말레이시아 정부 산하의 회사가 보유하고 있었던 항공사였거든요. 그런데 실적이 너무나도 부진해가지고 당시에 말레이시아 수상이었던 페르난데스에게 에어아시아를 인수해달라고 제안을 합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페르난데스가 그 항공사를 인수를 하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 이 에어아시아는 어, 비행기 두 대 그리고 천백만 달러의 부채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걸 얼마에 인수하게요?
상상도 못할 가격에 인수합니다. 이십오 센트. <laughs> 엄청 싸죠. 그래서 그걸로 인수해가지고 이 인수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다 그랬대요. 에어아시아가 도대체 뭐야? 에어아시아 먹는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그냥 조금 있으면 망할 회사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그런데 페르난데스는 당시에 곳곳에 흩어져서, 흩어져서 근로자로 생활했던 외국인 노동자들에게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너무나도 이 항공료가 비싸서 집을 오고 갈 수 없는 이 외국인 노동자들을 타겟으로 해서 모든 사람들이 이제는 누구나 비행기를 탈 수 있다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기존 항공요금을 오십 퍼센트로 삭감을 해줬어요. 그래서 지금은 아시, 그 아시아에서는 어쨌든지 간에 최대의 저가 항공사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모두가 안 된다고 했고 모두가 포기했을 때에 어, 페르난데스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가난한 사람이든 부자든 모두가 비행기를 탈 수 있도록 하고자 하는 꿈을 꾸었기 때문이죠. 어떤 소망도 없는 곳에서 이 소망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소망이 없는 곳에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이 세상을 향해 소망을 이야기하고 생기를 불어넣어 줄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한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어, 본문의 배경을 잠깐 설명하자면요. 이스라엘은 소, 그 솔로몬 왕 이후에 나라가 두 개로, 아, 나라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눠지죠. 그리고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고 남유다는 당시 거대한 제국, 그 바벨론에 의해서 세 차례 침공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침공 때에는 다니엘과 사드락, 메삭, 아본, 아벳느고와 같은 이 굉장히 스마트하고 젊은이들이 포로로 가게 되고, 이 차 침공 때에는 에스겔과, 에스겔과 일만여 명의 유대인들이 이제 포로로 또 잡혀가게 됩니다. 그리고 삼 차 침공 때에는 유다는 완전히 멸망을 하고 말죠. 마지막 시드기야 왕 때에는 시드기야는 두 눈이 뽑힌 채로 포로로 잡혀가게 됩니다. 아들들은 면전에서 죽음을 당했고 청년들은 노예가 되었고 그리고 처녀들은 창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던 성전은 처참하게 탈취를 당했습니다. 성전 안에 있는 기명들도 바벨론으로 옮겨지게 되었고요. 성벽에 있는 모든 금들도 다 벗겨져서 가지고 갔습니다. 황폐할 대로 황폐화되어진 그런 비참한 상황이었습니다. 옛날에 조상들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했던 것처럼 바벨론 땅에 끌려와서 포로로서의 신분으로, 포로의 신분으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어떠한 소망도 갖지 못한 채 그냥 강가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어요. 버드나무에 수금을 걸어놓은 채로 연주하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돌보심이 그리웠을 겁니다. 그런데요, 더 서글펐던 것은 바벨론 사람들이 이렇게 소망도 없고 기쁨도 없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기쁨을 청하고 노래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도 시온에서 불러봤던 노래를 부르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만 드려졌던 노래를 부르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성전에서 가지고 온 기명들을 가져다가 이방인들은 포도주를 마셨습니다. 거룩하게 여기는 것을 부정하게 만들면서 모욕감을 안겨다 주었던 거죠. 민족적으로 아무런 소망이 없었습니다. 어떠한 빛조차도, 한 줄기의 빛도 찾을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이렇게 민족적으로도 절망적인 상황이었지만 에스겔 개인적인 삶 안에서도 절망적인 상황이었습니다. 어떠한 희망도 찾아볼 수 없었어요. 왜냐하면 에스겔이 포로로 잡혀갔을 때가 스물다섯 살이거든요. 굉장히 이제 우리의 청년들 중에서도 아주 팔팔한 때, 스물다섯 살 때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꿈도 많고 할 일도 많았는데 나라의 멸망과 함께 바벨론 포로로 끌려왔어요. 에스겔은 제사장 부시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제사장으로서 아마 에스겔은 한참 준비를 하고 훈련을 받고 있을 때였습니다. 많은 훈련을 받고 이제 제사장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려고 하는데 모든 것이 물거품이 되어져 버린 상황에 처해졌던 것이죠. 일, 이 년이면 회복되겠지 하는 희망을 가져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오 년이 지나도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도 않는 거예요. 돌아갈 것을 기대하면서 짐도 풀지 않고 살았는데 이제 우리는 곧 돌아갈 거다 라고 생각하면서 살아왔는데 이제 오 년이 지나면서 희망도 사라지고 웃음도 사라졌습니다. 그렇지만 제사장의 아들로서 제사장이었기 때문에 어떻게든 백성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열심히 위로하고 격려해보지만 희망 고문과 같은 것이었죠. 나에게도 소망이 없는데 백성들에게도 소망이 너무 전해지지 않았습니다. 너무나도 지쳐져 갔습니다. 점점 더 소망의 빛이 꺼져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이때 하늘이 열리면서 하나님의 이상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하늘이 열리는 거는요, 우리에게 소망이 있다는 거거든요. 정말 밑바닥과 같이 절망적인 상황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시면 우리는 소망이 생기잖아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기만 하면 그 말씀 붙잡고 일어날 힘이 생기잖아요. 지금 에스겔에게 하늘이 열리면서 어, 하늘이 열리는 그 이상을 경험하게 합니다. 이때부터 에스겔을 선지자로 사용하셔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소망의 메시지를 전달해 주시죠. 아무런 소망이 없는 상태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쩌면 한편의 드라마와도 같은 환상을 통해서 회복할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일 절 말씀을 보시면요.
권능으로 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영은 그리고 에스겔을 골짜기로 데려가셨어요. 그런데 그 골짜기에는 꽃과 물과 그리고 풀이 가득한 곳이 아니었습니다. 목초지로서 풍성한 꼴이 있는 곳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뼈가 지면에 가득하게 쌓여 있는 곳이었습니다. 해골이 여기저기에 널브러져 있었어요. 그 뼈의 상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그 뼈는 심이 많고 아주 마른 상태였다라고 말합니다. 죽음의 영이 가득한 곳이었습니다. 너무나 오랫동안 버려져 있었기 때문에 비바람에 깎이고 햇볕에 수분을 잃어버려서 만지기만 해도 바스락거려서 으스러질 것만 같았습니다. 그곳엔 까마귀만이 먹을 것을 찾아서 어, 날아다니고 있었어요. 어떤 소망도 없고 어떤 생기도 없고 어떤 생명도 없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가능성이라고는 하나도 찾아볼 수 없는 마른 뼈가 가득한 곳으로 하나님은 에스겔을 데리고 가셨습니다. 고대 근동에서 사람이 죽으면 무덤에 잘 장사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매장되지 못하면 구천을 떠돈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매장할 때 되게 좋은 수의도 입히고 그리고 잘 보내드리려고 하는 것이 우리나라의 정서입니다. 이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사람이 죽으면 무덤에 장사되어야 하지만 죽음과 죽음 이후의 삶과 잘 연결되어야 한다고 믿었기 때문에 매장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하지만 너무 가난했거나 그리고 사회에서 인정을 받지 못한 사람들을 시체는 산에 그냥 버려져 있었던 거죠. 그렇게 되면 까마귀가 와서 먹기도 하고 들짐승들이 와서 뜯기도 하고 그리고 햇빛과 바람과 미생물에 의해서 완전히 이제 모든 것들은 다 뜯어져 나가고 뼈만 앙상하게 남게 되는 것입니다. 누구의 것인지도 모르는, 누가 누구의 자녀인지도 모르는 그러한 비참한 상황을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에스겔이 보고 있는 골짜기의 뼈들은 이러한 정말 정상적으로 죽음을 맞이한 사람의 것이 아니라 비참한 죽음을 맞이한 사람들의 뼈였습니다. 아마 무시무시한 살육의 현장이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 골짜기 가운데에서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질문하십니다. 삼 절 말씀해 보시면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나님이 성도님들에게 물으신다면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겠느냐? 에스겔도 자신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골짜기에 가득 버려져 있는 뼈들, 죽은 지 오래되어서 부서져 버릴 것 정도로 마른 뼈가 되어 있고 그것도 한두 사람의 뼈면 그거라도 맞추기라도 하겠지만 이것은 너무나도 많은 뼈들이어서 누가 누구의 뼈인지도 모르는, 가능성이 하나도 없는 불가능한 일을 하나님은 물어보고 계신 것입니다. 말도 안 되는 질문이죠. 확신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라고 물으시기 전에 아마 에스겔은 포로 생활 가운데 이스라엘의 처지를 보면서 정말 회복될 수 있을까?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백성들을 다시 회복할 수 있을까 하는 질문을 수도 없이 던졌을 겁니다. 에스겔이 보았던 이 절망의 골짜기는 희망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이렇게 소망도 없고 절망만이 감돌고 있는 이 뼈들을 십일 절 말씀에서는요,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마른 뼈들은 스스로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냐면요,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우리의 뼈들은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스스로가 우리의 뼈들은 말랐고 우리의 소망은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소생할 수 있는 어떤 가능성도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봐도 가능성이 하나도 없어 보였지만 자신들 스스로도 소생할 가능성이 없다고 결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볼 때에 절망적이고 우리가 볼 때에는 끝이고 우리가 볼 때에는 가능성이 제로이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소망이시고 시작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최종 결정은요, 하나님이 내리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소망이다라고 하면 소망이신 거죠. 아무리 큰 산이 사방으로 나를 우겨싸고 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이 평지가 되라고 하면 평지가 되는 것입니다. 최종 결정은 하나님이 내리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에스겔에게요, 어, 그 마른 뼈를 향해서 대언하라고 하십니다. 사 절부터 육 절 말씀인데 우리가 함께 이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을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한마디로 내가 너희를 살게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런 소망도 없고 어떤 가능성도 없는 그 뼈들을 향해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을 텐데 너희가 살아날 것이다 라는 소망의 말씀입니다. 에스겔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예언합니다. 아무런 아름다운 미사 여구도 없고 논리적이도, 논리적인 것도 없고 감동을 주는 말도 아닌 그냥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너희가 다시 살겠다라고 대언합니다. 이 소리를 들은 마른 뼈들이 어떻게 되었는지 아시죠? 이곳저곳에서 와서 붙기 시작합니다.
영화에서 이 필름을 거꾸로 돌리는 것처럼 말이죠. 흩어진 뼈들이 막 맞기 시작합니다. 그 뼈들을 붙잡아 줄 수 있는 힘줄이 덮이고 그 위에 살이 오르고 또 그 위에 가죽이 덮여졌습니다. 눈앞에서 놀라운 일이 벌어진 것이죠. 저기에 있는 다리뼈와 이쪽에 있는 고관절뼈가 맞춰졌어요. 이쪽에 있는 어깨뼈와 저쪽에 있는 팔이 맞춰졌어요. 이게 저 어깨인지 이게 저 팔인지 어떻게 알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 뼈들을 향하여서 대언하자 모든 뼈들이 다시 일어나기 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 에스겔에게, 에스겔에게요, 마른 뼈가 아니라 생기를 향해 대언하라고 하십니다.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여러분, 저는 이 삼십칠 장의 말씀 중에 이 말씀이 너무나도 제 마음을 읽을 때마다 이렇게 흥분되게 하거든요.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아멘. 마른 뼈와 같은 우리의 삶에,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자녀들에게, 이 나라와 이 민족에게 사방에서부터 생기가 불어와 살아나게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무리 두개골이 예쁘고 다리가 예쁜 뼈들이 붙었다고 할지라도 그 안에 생기가 없으면 죽은 자인 것이죠. 여기저기 뼈들이 척척 소리를 내면서 다 들어맞아도 그곳에 생기가 없으면 죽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마른 뼈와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완전한 군대로 서게 하셨습니다. 절망의 끝에서 부활의 생명으로 일어나게 하신 것입니다. 무덤을 열고 그곳에서 나오게 하신 것입니다. 에스겔은 마른 뼈들을 향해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옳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소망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절망보다도 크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른 뼈와 같은 우리의 인생을 일으키셔서 큰 군대로 만드는 소생시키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의 인생에는 소망의 날개를 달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은 세상의 소리들은요, 끊임없이 우리들에게 우리의 존재 가치를 무너뜨리는 말들을 얼마나 많이 하는지 모릅니다. 학생은 공부를 잘하면 가치가 높아지고 공부를 못하는 아이들은 스스로 자기 반의 평점을 깎아먹는 벌레와 같은 자라고 자책하게 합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취준생으로 일 년을 보내며, 보내고 나면요, 아이들이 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영혼이 없이 육체만 있고 활력도 없고 말도 없어지고 무기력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녀들을 양육 잘하고 싶었는데 우리 뜻대로 되지 않잖아요. 이러한 자녀들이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았고 정말 우리가 원하는 삶을 그대로 살아가지 않을 때 소망을 잃어버리고 죽음의 골짜기의 마른 뼈와 같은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이 모든 세상의 말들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고 생명 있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님이십니다. 우리가 세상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로 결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군대같이 일어나게 하십니다. 이 땅에는 살아있는 자 같으나 실상은 죽은 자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세상뿐만 아니라 한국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부활과 생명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열심히 교회 일을 합니다. 구역 모임도 열심히 합니다. 교회 모든 행사에 참여도 열심히 합니다. 그러나 그 안에 성령의 그 생기가 없다면 우리는 죽은 것이죠. 그 안에 마른 뼈와 같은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는 죽은 자들입니다. 다툼과 수군거림과 불의와 탐욕과 질투와 흘기는 눈으로 사나워질 수밖에 없죠. 죽음의 기운이 가득한 곳이 됩니다. 이것을 잠잠하게 할 수 있는 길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는 겁니다. 성령으로 가득히 채우는 것이죠. 말씀과 성령이 충만한 초대교회를 생각해 보십시오. 다른 배경을 가지고 자라고 다른 생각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그 충만한 다스림 가운데 생명으로 가득 찬 군대와 같은 교회가 일어나게 되었고, 그 교회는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생명력으로 가득 차고 뻗어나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무너진 모든 것을 소생시킵니다. 우리의 삶을 소생시키고 우리의 가정과 우리가 속한 공동체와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소생시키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이 뼈들이 능히 살겠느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물으십니다. 너희들의 그 가정에 마른 뼈와 같은 상황이 살겠느냐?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살겠느냐? 여러분 무엇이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어떤 소망도 가질 수 없어 절망과 신음이 가득한 곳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으면 좋겠습니다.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죽음을 당한 이 나라, 이 민족, 한국교회, 우리 가정, 우리 자녀, 그리고 온 열방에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아멘. 우리가 함께 이렇게 좀 선포했으면 좋겠습니다. 피피티가 준비됐는데요. 함께 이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죽음을 당한 이 나라, 이 민족, 한국교회, 우리 가정, 우리 자녀들 온 열방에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아멘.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죽음을 당한 이 나라, 이 민족, 한국교회, 우리 가정, 우리 자녀들 온 열방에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아멘. 우리 이 시간에 이 말씀 붙잡고 함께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